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2차 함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2차 함수 그래프는 우리가 중3 때 배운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2차 함수 그래프는 포물선을 그린다. 그렇죠? 아래로 볼록하거나 아니면 위로 볼록한 형태 기억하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당연하지 뭐, 그치? 근데 최대 최소값은 우리가 중3 때도 물론 다뤘던 내용이긴 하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게 있었어. 봐봐. 우리 2차 함수의 일단 기본적으로 표준형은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갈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일단 제목부터 쓸까? 제목부터. 자, 오늘 할 내용은 누구의? 2차 함수의 누구다? 2차 함수의 최대 그리고 최소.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 관한 내용이니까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2차 함수야. 2차 함수니까 포물선인데 잘 봐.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내용부터 좀 시작해 볼게요. 자, y는 예를 들어서 뭐 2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뭐 1에 제곱 플러스 막 4 이런 게 있대. 이런 게 있대. 이거 꼭지점의 좌표 어디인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쵸? 예, 꼭지점의 좌표는 몇 컴마? 그렇지, 1,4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그리고 얘가 양수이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그려볼 수 있죠. 그렇지? 그러면 내가 얘를 그렸어. 1,4니까 그려봅시다. 짠. 자, 1,4, 1,4 어디 있어? 1,4, 1,4 이쯤. 꼭지점 어디? 여기. 짜자잔, 짜자잔. 여기 얼마? 1. 여기 얼마? 4. 여기가 꼭지점이야. 그러면서 포물선인데 얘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치, 아래로 볼록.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겠네. 맞습니까? 그러면 이 2차 함수에서 최대 최소를 얘기할 때는 이 최대 최소를 얘기하는 건, 누구의 값을 얘기하는 거? 최대 최소는 그렇지, y값 얘기하는 거야. 최대 최소는 누구 값? Y의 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X에다 뭘 대입했을 때 나올 수 있는 y의 값. 즉 우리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해? Y의 값. 그러니까 얘는 즉 함수값을 뜻한다. 함수값. 그러면 함수값 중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값과 그리고 무슨 값? 최소값에 대한 얘기란 말이야. 근데 얘는 아래로 볼록한 상황이기 때문에 위로는 끝없이 뻗어나가는 거 맞습니까? 그쵸?
위로는 끝없이 뻗어나가는 거 맞지? 그러니까 당연히 제일 위에 어떤 값이 존재하는지는 알아몰라. 그렇지, 모르지. 그 대신 얘가 가장 아래로 내려왔을 때의 값은 알죠. 그치? x가 몇일 때? 1일 때 가장 작은 값인 몇을 갖습니다? y값 4를 갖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는 최대값은 있다 없다? 최대값은요? 없어요. 존재하지 않는다. 구할 수가 없다. 그치? 그리고 무슨 값은? 최소값은 구할 수 있지. 아래로 볼록하니까 제일 아래로 내려왔을 때 y값 얼마야? 4. 그치? 그러니까 최소값 얼마? 4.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반대로 어떻게 생긴 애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도 존재할 수 있죠. 위로 이렇게 볼록한 그래프도. 맞나요? 그 위로 볼록한 그래프는 마찬가지 꼭지점의 좌표를 봤더니 예를 들어서 얘가 뭐 2, 몇이라고 할까? 2, 뭐 5 이렇게 나왔다고 치자. 2, 5. 그럼 얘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무슨 값은 존재하지만, 그렇지? 얘는 반대로 최대값은 존재할 거야. 그치? 최대값은 얼마? 그래프가 제일 위로 올라왔을 때 y값 얼마야? 5네요. 그쵸? 5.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5인데 반대로 무슨 값은? 최소값은 얼마인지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치? 왜? 위로 볼록한 애는 제일 위에서 이렇게 포물선을 그려서 반대쪽으로 또 내려갈 거 아니야. 그치? 땅 파고 끝없이 내려갈 거 아니야. 안녕. 그러면서. 그럼 당연히 제일 아래 값이 얼마인지 알아볼라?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찬가지에도 최소값은 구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이게 우리가 언제 다뤘던 내용? 중3 때 주로 다뤘던 내용입니다. 그쵸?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는 무슨 값만 갖고 최소값만 갖고요. 위로 볼록한 그래프는 무슨 값만 갖습니다. 최대값만 갖습니다. 라고 했던 게 우리가 언제 했던 거? 언제 했던 거? 그렇지. 중학교 3학년 때 했던 내용들인 거죠. 맞습니까? 맞아요? 예. 별로 어려운 내용이 없을 거야. 그래서 별로 어려운 얘기가 없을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응? 고등학생이잖니. 고등학생에서는 이제 조금 어떤 뭘 줄 거냐면 제한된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값을 구하는 걸 얘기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잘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가 존재했다고 칩시다. 아래로 볼록한. 오케이? 아래로 볼록한. 그런데 x값을 자, 봐봐. 여기서는 x값에 대한 어떤 제한 범위가 없어. 그러니까 x가 뭐 얼마부터 얼마까지만 볼래요? 이런 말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라고 얘는. 별말이 없었잖아, 문제에서. 그치? 그러면 이럴 때는요, 모든 x에 대해서 보겠다는 거야. 즉 모든 실수 x값에 대해서 보겠다는 거야. 그런데 얘는 이제 뭘 줄 거라고 너희들한테? 제한 범위를 줄 거야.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 꼭지점의 좌표를 짠!
그래, 아까 얘로 합시다. 어? 요거 얘도 누구다? 얘도 y는 2 가로 열고 x-1의 제곱 플러스 4라는 애라고 해보자. 그러니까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몇 컴마? 그치? 1 컴마 몇이다? 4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지? 즉 여기가 x가 몇인 곳? 1인 곳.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범위를 줬어. 자, 봐봐. 어떤 범위 내에서 x가 예를 들어서 얼마? X가 마이너스 2보다 어떻고? 크거나 같고 몇보다는? 몇보다는 2보다는 작은 이런 범위 내에서만, 이런 범위일 때 x가 이런 범위일 때 너희들한테 뭘 구하라? 이 2차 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맞습니까? 이게 이제 제한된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그런 2차 함수 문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x값에 뭘 줬다고? 제한 범위를 줬다니까 x를 나는 몇부터? 마이너스 2부터 몇까지만 보겠습니다. 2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가 x가 몇인 곳이라 그랬어? 1인 곳이지. 그럼 x가 2인 곳은 여기서 한 칸 오른쪽으로 간 곳에 존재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내가 뭐라고? X가 몇인 곳, 2인 곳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인 곳은 여기서 좀 더 왼쪽으로 많이 가야 되겠죠. 맞습니까? 좀 더 왼쪽으로 많이 간 곳에 x가 얼마인 곳? 마이너스 2인 곳이 존재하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난 2차 함수 그래프를 모두 보겠다는 게 아니라 x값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인 그만큼만 보겠다는 거야. 그래프를. 알겠어요? 그러니까 얼만큼만? 전체 흰색 다 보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이만큼만, 요만큼만 나는 2차 함수 그래프를 바라볼래요 라는 이런 얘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잘 보이나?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색깔 좀 다르게 할게요. 이런 범위 내에서 응? 이만큼만 나는 무슨 값을 본다? 이만큼만 x값을 이만큼의 범위에서만 이 2차 함수를 바라보겠다고. 오케이. 그러면 2차 함수 최대값은 가장 높이 있을 때 y값을 얘기해. 그치? 최소값은 제일 밑으로 내려왔을 때를 얘기한다고. 맞지? 그러니까 우리는 직접 보고 확인할 수 있겠니? 그럼 x가 몇일 때 최대값을 가져? 제일 높이 올라가 있는 데가 어디야? 오, 여기네. 그치? 여기. 여기는 x가 몇일 때? 마이너스 2일 때지. 맞습니까? 그럼 나는 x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해오면 될 거 아니야. 그치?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해서 2를. 그럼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3. 제곱하면 9. 9, 2, 18. 18에다가 4도 했으니까 아, 이때 y값은 얼마겠네.
18에다 4 더했으니까 얼마? 22라고 나오겠죠. 이게 바로 무슨 값? 최대값이 되는 거지. 그럼 최소값은 제일 아래로 내려왔을 때 여기야? 아니지. 제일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여기잖아. 맞니? 그럼 결국 얘는 꼭지점의 좌표 그대로가 되겠다. 그쵸? 그래서 x가 몇일 때? 1일 때 무슨 값? 최소값 4를 갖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한 얘기 좀 아시겠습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그래서 하나만 더 해볼까? 하나만 더. 자, 이런 거야. 이번에는 일반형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반형으로. 자, 이번에는 이런 게 있대. Y가 이렇게 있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런 2차 함수가 있대. 얘 뭘 구해라? 최대값, 최소값을 좀 구해달래. 그런데 단 범위가 존재해. 범위가 존재해. 첫 번째는 이렇대. 첫 번째, 그냥 보지 뭐. 마이너스 1보다 어떻고 x는 크거나 같고 몇보다는 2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런 범위 내에서 이 2차 함수 그래프의 최대 최소값을 구해줘 라는 문제인 거야. 그러면 우리 이거 그려서 보는 게 제일 편하긴 하죠. 그치? 그럼 얘를 당연히 무슨 형으로? 이건 일반형이잖아. 그치? 일반형은 불편해. 꼭점의 좌표 찾기가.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뭐로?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연습 많이 했겠죠? 그럼 이거 어떻게 바꾸지? 어떻게? 일단 이렇게 하는 거지. X의 제곱 괄호 마이너스 몇 x, 2x 여기까지만 써놓고, 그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일 때, 그치? 우리는 반의 제곱을 이용해서 뭘 만들 거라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라고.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고 뒤에 상수항은 그대로 냅둬. 그 다음에 여기 뭐 이용할 거야? 반의 제곱 이용할 거야. 반의 제곱. 그러면 필요한 상수항은 누구야? 그치? 플러스 1이지. 그래서 플러스 얼마? 1. 근데 내 맘대로 1 더했으니까 1은 다시 빼줘. 이거였잖아. 맞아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는 내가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지. 응. 그럼 얘는 결국 어떻게 돼요? 완전 제곱식이 될 테니까 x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1은 필요 없죠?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데. 그럼 밖으로 내보내야지. 그럼 얘는 앞에 분배돼서 나갈 거니까 마이너스 1로 나가겠지? 그럼 3에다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예요? 플러스 얼마? 2 이렇게 써지겠네. 됐나요? 그럼 우리는 얘를 대충 그려놓고 확인해 볼 수 있겠지. 그럼 얘는 어쨌든 아래로 볼록이니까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려놓고 꼭지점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인 상황이야? 그치? 얘는 현재 꼭지점의 좌표가 몇 컴마? 1,2인 상황이니까 아하, 여기가 꼭지점이 될 텐데 여기 x좌표가 얼마? 1. 이때 y값이 얼마입니다? 2입니다. 일단 이렇게 써놓을 수 있는 거겠지. 맞니? 그 다음 그런데 난 이거 전체를 다 볼 게 아니라, 응? 전체를 다 볼 게 아니라 x가 마이너스 1에서 몇 가지? 2까지만 볼 거야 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당연히 또 뭐 하면 되겠어? 당연히 뭐 하면 되겠어? 그만큼만 보면 되지. 그럼 마이너스 1은 어디 있겠어? 마이너스 1이랑 2니까 2는 한 칸 간 거니까 여기가 이제 얼마? 이쪽이 얼마? 2. 그치? 그 마이너스 1은요. 여기서 몇 칸 가야 돼? 그치? 0, 마이너스 1. 그치? 두 칸 가야 되니까 얘는 좀 더 많이 갔겠지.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얼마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이런 범위 내에서만 나는 x값을 볼 거야. 그러니까 이만큼만 함수를 그려놓고 볼 거야 라는 얘기가 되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 나머지 애들은 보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죠. 이 부분은 없어도 괜찮다는 거야 이제. 알겠어요? 이만큼만 볼 거니까. 그럼 최대값, 제일 높이 올라간 여기가 최대지. 그치? 최소는 제일 밑으로 내려간 이 부분이 최소겠네요. 맞습니까? 그러면 최대값은 내가 x 대신에 몇을 대입한 값? 그렇지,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최대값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요 함수식을 내가 뭐라고 하자면 fx예요 라고 하자면 얘가 fx라면 f 몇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무슨 값을? 최대값을 갖겠죠. 그럼 최소값은요? 최소값은 여기잖아, 여기. 그치? x에다 몇 넣은 거? 1 넣은 거. 즉 f 몇? 1 넣었을 때 무슨 값? 최소값을 갖겠지. 근데 f1은 우리가 2라는 거 바로 안 해. 그러니까 최소값은 얼마다? 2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최대값은요? x에다가 뭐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일단 마이너스 1 넣지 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제곱했으니까 4. 4에다가 2 더했으니까 아하, 여기 얼마네? 6이네. 아, 최대값 얼마네? 6이네. 요렇게 구하는 게 이차함수 제한 범위에서의 뭐다? 최대 최소입니다. 어때요? 할만하십니까? 예. 뭐 별거 없죠 뭐. 그치? 자, 그 다음 또 뭐 해볼까? 또 뭐 해볼까? 그래요. 그 다음에 요런 것도 해봐야지. 이차함수 최대 최소에서 이번에는 공통 부분이 있어서 막 치환해서 진행해야 되는 그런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우리가 확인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지우고 갈게요. 별거 없죠? 그렇죠? 뭐 우리 중3에 했던 거랑 뭐 크게 달라진 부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이번에는 이런 것도 한번 해보자고. 어떤 거요? 어떤 거냐면 이런 거. 자, 이번에는 이런 거야. 잘 봐, 잘 봐, 잘 봐. 함수가 있어. 자, x값이 0보다는 어떻고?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은 때, 이때 함수 Y는 이상하게 생겼어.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 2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 가로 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몇 x? 2x 그 다음에 플러스 3 여기에 플러스 4 이렇게 돼 있어. 와우, 길죠? 근데 얘 무슨 값과 얘 무슨 값과 최대값이랑 최소값 좀 둘 다 좀 구해줘 라고 나온 문제야. 아, 어때요? 지금 이걸 전개해서 풀려면 못 풀겠죠? 그쵸? 우리는 배운 적이 없으니까. 얘를 전개하면 몇 차가 나올 거야? x에 관한 4차가 나올 거야. 우리 4차 어떻게 그리는지도 몰라. 배운 거는 아직 배운 적은 없다고. 그치? 응. 그러면 얘를 그렇게 풀지 않고 뭔가 다른 방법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딱 보니까 문제를 보니까 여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여기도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보이네? 아, 그러니까 나는 뭘 할 거야? 뭘 할 거야? 뭘 할 거야? 당연히 치환할 거야. 그치? 공통 부분 나왔으니까 당연히 치환해서 진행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서 잘 봐봐. 나 여기서 이제 요 부분 공통 부분이니까 뭐라고? t라고 한번 치환을 해보겠다 이거야. 알겠습니까? 그럼 우린 이렇게 쓸 수 있지. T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응. X의 제곱 마이너스 몇 x, 2x 플러스 얼마? 3 요렇게 쓸 수 있겠다. 그쵸? 근데요, 여기서 이게 엄청 중요해. 이게 되게 중요해. 잘 봐봐. 잘 봐봐. 만약에 너희가 문제를 이렇게 풀었다고 치자 이거야. 치환한다며. 그치? 그럼 여기다 한번 써볼게. 그럼 y는 어떻게 써지겠어? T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몇 t? 4t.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4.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바로 어떻게 쓸 거야? 너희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거 보니까 그냥 완전 제곱식이 되네. 그치? 그럼 얘는 t 마이너스 얼마에? 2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맞습니까? 그럼 여기에 꼭지점의 좌표가 2,0인 것도 보여? 보이지? 아래로 볼록하면서 2,0인 거 보이죠? 맞습니까? 그럼 얘 어떻게 하려고요? 얘 어떻게 하려고요? 얘 그리면 되지. 응? 얘 그리면 되지. 결국 우리는 이 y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일이잖아. 그치? 그러면 결국 얘는 이게 지금 t에 대한 2차식이 나온 거잖아. 그럼 우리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되지. 여기 얼마? T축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야. 어? T축. 그리고 여기 무슨 축? 여기는 Y축이지. 맞습니까? 그런데 얘가 꼭점의 좌표가 2,0이라며. 그럼 2,0이니까 오른쪽으로 두 칸 가갖고 여기 얼마인 곳? 2. 2,0인데 얘가 아래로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 맞습니까? 자, 그런데 x값을 얼마부터? 0부터 몇 가지만? 3까지만 보겠다며. 그치? 그럼 0부터 3까지는 x가 0인 곳은 여기겠고, 그치? 그럼 여기에서부터 3이니까 한 칸 간 거, 여기까지. 이렇게 보겠다 이거 아니야. 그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요렇게 그려지겠지.
맞나요? 그럼 최대값은 x가 0인 곳, 여기가 몇인 곳? 3인 곳. 그럼 x가 0인 곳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여기서는 최대값을 갖겠구나. 그래갖고 x에다 몇을 넣어? 딱. 아니, t에다가 몇을 넣어? 0을 딱 넣어. 그럼 얼마야, 여기? 아하, 여기는 4네요. 응? 그 다음에 2일 때는 얼마야? y값? 0이지. 맞습니까? 아, 그래서 최대값은요. 최대값은 4고요. 그리고 최소값은 2,0이니까 0이에요. 라고 이렇게 쫙 쓴단 말이야. 이렇게 써놓고 오케이, 잘 풀었어. <laughs> 좋았어. 어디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 딱 봤는데 뭐 이상해. 뭐가 아니래. 뭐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왜? 왜 틀려? 왜 틀려? 왜 틀려? 왜 틀려? 딱 그거예요. 지금 얘는 지금 저기는 얘는 누구의 범위야? x의 범위란 말이야. 그치? 근데 얘는 지금 t잖아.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경우를 나누는 것부터 처음에 틀린 거야. 그치? 그럼 선생님 t는 범위가 지금 안 나와 있는데요. 아, 선생님 t가 범위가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얘는 그냥 전체 그냥 이렇게 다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범위가 안 나와 있으니까 그냥 전체 다 보면 되겠네요. 그래요? 그래서 전체를 다 봤어, 이제. 응? 그러면 이때 전체를 다 봤을 때 최대값은 구할 수 있습니까? 제한 범위가 없으니까 최대값은 구할 수가 없지. 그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려고 봤어. 그럼 최소값은 보니까 0. 오케이, 0. 예, 좋았어. 아, 이젠 맞겠지. 그리고 답지를 또 딱 봤어. 어? 이상한데? 또 아닌데? 이렇게 되는 거야. 뭘 안 했기 때문이냐면 이겁니다. 잘 봐. 지금부터 얘기할 건데요. 잘 봐. 지금 여기에서 x가 더 이상 어쨌든 치환하면 결국 이렇게 써지긴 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여기서 더 이상 x값은 존재해 안 해? 여기는 x가 사라질 거야. 그러면서 새로운 이렇게 생겨먹은 애가 등장할 거라고. 그치? 그러면 반드시 치환을 통해서 x가 사라질 거야. 그러면 x는 반드시 너희한테 뭘 주냐면 제한 범위를 줘. 제한 범위를. 오케이. 뭘 준다고요? 제한 범위를 줘. 잘 봐. 그럼 여기서 나 이거 가지고 다시 한번 뭐 해볼 수 있어? 이거 가지고 이것도 결국 t가 x에 관한 뭐야? 2차 함수잖아. 그럼 나 뭐 해볼 수 있어? 그려볼 수 있지. 맞습니까? 그럼 얘를 갖고 한번 해볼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2x 그래, 그냥 써봅시다. 더하기 3. 그럼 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얼마? 1. 그 다음 빼기 1. 여기까지 뭐 완전 제곱식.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x-1의 제곱. 얘는 나갈 거니까 플러스 얼마? 2. 이렇게 써지겠지. 맞나요? 잘 봐. 여기서 이게 중요해. 아, 이게 중요해요. 이게. 그럼 나 이거 그려볼 수 있어 없어? 있지. 얼마야? 1,2. 그치? 아래로 볼록. 그럼 아래로 볼록하면서 몇 컴마 몇이라고? 1,2. 그럼 여기에 이게 꼭지점의 좌표인데 여기에 x좌표가 얼마라는 거야? 여기 x좌표가 1이라는 거지. 이때 y값이 얼마가 나왔다는 거고. 그렇지. 2가 나왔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인정하시죠? 어? 근데 잘 봐. 잘 봐. 이때 써먹는 거야. 누구를? 요거를 x값의 범위를 여기서 써먹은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아, x가 0부터 몇까지? 3까지라며. 그럼 0 어디 있어? 여기서 한 칸 간 곳. 여기에 0이 있겠지. x가 0이고. 3은 두 칸 간 곳이니까 좀 더 많이 간 곳에 3이 존재하겠죠. 맞습니까? 그럼 어디서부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볼래요? 라는 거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볼래요? 라는 거잖아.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나요? 그럼 결국 여기서 뭘 나한테 준 거냐면 t값의 범위를 준 거야. X가 사라지면서 나한테 뭘 준 거라고? T값의 범위를 준 거라고. 그럼 잘 봐. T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여기서 구할 수 있죠. 왜? 이거 t에 관한 x의 2차 함수였잖아. 그러니까 t값에 뭘 구할 수 있다고? 최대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응, 오케이. 그럼 t의 최대값은 x에다 몇 넣었을 때? 3 넣었을 때지. 그럼 여기다 3 넣으면 되죠. 3을 넣었어. 뺐어. 3, 그럼 2지. 2 제곱하면 얼마야? 4. 4에다 2 더했으니까 몇? 6. 그럼 여기 얼마? 6이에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또 t의 최소값은 그냥 여기네. 그치? T의 최소값은 얼마? 2지. 맞나요? 그럼 t는 내가 몇부터? 2부터 몇까지만? 6까지만 볼 수 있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T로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몇부터 몇까지만. T의 최대값이 6이잖아. 이거. 맞습니까? T의 최대값 얼마? 6. T의 최대값. 얘는 T의 무슨 값? 최소값. 제일 아래로 내려왔을 때 값이니까. 맞니? 그래서 결국 아까 여기에서 t에 관한 식을 썼잖아. 여기에서 이걸 가지고 범위를 찾는 거라고. 알겠어? 그럼 t는 결국 몇에서부터 몇까지만 보겠다는 거야? 2에서부터 6까지만 보겠다는 거지. 아하. 아, 결국 여기에서 우리는 t의 범위를 알았어. t는요, 몇부터? 2부터 얼마까지?
6까지만 볼래? 이렇게 진행을 했어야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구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구하면 그래서 다 틀렸던 거야. 정답 확인해봤더니 막 다 틀렸잖아. 그래서 틀렸던 거야. t값의 범위를 찾지 않고 그냥 풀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겠습니까? 그럼 이제는 내가 구할 수 있잖아. 그치? 아, 왜? 뭘 알았어? t값의 범위를 알았으니까. 그치? 그러면 t값의 범위 2부터 6까지. 그럼 2가 어디 있어? x가 2인 곳. 여기 있네. 그치? 그럼 여기서부터 t가 몇인 곳? 6인 곳. 여기에 6이 있겠죠. 그러니까 어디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나는 볼래요 라고 요렇게 그려놓고 보셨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니? 즉 t값의 범위는 누가 준 거야? X가 사라지면서 x가 나한테 t값의 범위를 주고 간 거라고. 알겠습니까? 잊지 마. 알겠지? 그러니까 치환할 때는 항상 잘 생각해. 그 문자가 사라지면 반드시 나한테 뭘 준다? 제한 범위를 줄 거라고. 알겠죠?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그냥 막 풀면 큰일 나. 그러니까 못 풀어. 알겠지? 반드시 t가 어떻게 되면서, 아니 x를 내가 요만큼을 내가 뭐라고? t라고 치환했잖아. 그랬더니 t가 요렇게 써줬고, t가 x에 관한 2차 함수였어. 그치? 그래서 내가 한번 써봤어. 근데 x값의 범위가 처음에 주어졌잖아. 그래서 이 제한 범위 내에서 내가 t값을 구해봤단 말이야. 그랬더니 t값의 최소값이 얼마가 나왔고? 2. t값의 최대값이 얼마가 나왔고? 6. 그러니까 t는 몇부터 몇까지? 2부터 6까지만 나올 수 있는 거지. 맞나요? 그래서 t값의 범위는 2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어떻습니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 범위를 찾게 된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나는 뭐 할 수 있어? 최대 최소를 제대로 구할 수 있는 거지. 됐나요? 그럼 2일 때 얼마야? 0이네. 아, 얘는 쉽네. 그럼 최소값은 얼마? 0. 그럼 최대값은 내가 t에다가 몇 넣었을 때? 6 넣었을 때 제일 높은 값이 나오네요. 그렇죠? 그러면 t에다가 6 넣어보지 뭐. 어디다가 6 넣으면 될 거 아니야. 6 빼기 2니까 4. 4의 제곱 얼마? 16이라고 최대값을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조금 어렵죠? 다음 시간에 이거 좀 더 좀 보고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 이거 이렇게 치환해서 하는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다뤄보고 다른 것까지 해서 우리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할게요. 알겠죠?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2차 함수 일단 기본적인 건 별로 어렵지 않았죠? 그치? 그리고 제한 범위가 있다고 해도 뭐 그닥. 근데 좀 어려운 부분이지 이거죠. 새롭게 다가오는 거. 요거지. 치환을 했어.
그래서 치환을 했는데 x값의 처음에 범위가 주어진 상황이었잖아. 치환해서 진행을 했을 때 그 치환한 t값에 뭘 구해라? 최대 최소를 구해가지고 뭘 간 거야? t의 제한 범위를 찾게 된 거지. 그치? X가 사라지면서 나한테 뭘 줬어? 제한 범위를 주고 간 거라고. 이걸 제대로 보지 못하면 이 문제는 못 풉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x가 사라질 때는 아, 나한테 뭘 주겠다. 제한 범위를 주고 가겠구나 라고 반드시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2차 함수 최대 최소를 좀 마무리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안녕!